안녕하세요, 엔코입니다. 이전에 grass 영상에서 커뮤니티 노드라는 걸 설치해봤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생긴 데스크탑 노드라는 게 생겼습니다. 이거를 할 경우에 두 배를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하실 분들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것까지는 하고 있진 않지만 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grass 대시보드 사이트 들어오시면은 스토어라는 게 있는데 저기 들어오시면 되고, 다운로드라고 써져 있는 버튼이 있는데 이걸 눌러서 들어가 보시면 다운로드 버튼이 나올 텐데 눌러서 받아주시면 됩니다. 다운로드가 완료가 되면은 설명창이 이런 식으로 나올 텐데 이거는 맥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고, 윈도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걸 클릭하시고 설명서대로 따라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다운로드 된 걸 클릭해서 설치 쭉 진행해 주시면 되고, 노드가 설치가 완료가 되면은 실행을 해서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